우촌티비 천이백삼십육 회 오늘 동인의 시조집 오늘 이십삼 집에서 이동백 시인의 멍하니 낙동강에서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멍하니 낙동강에서 이동백. 먼 먼 뜻 고추 세우고 우렁우렁 흘러가는 어린 날 뒷산에 올라 낙동강을 바라보며 아득히 들리는 기적에 가슴을 설레였다. 물길 여울에 휩쓸리듯 이끌고 온 모진 목숨, 쪽배마저 떠나버린 나루를 서성이다. 돌아본 세월의 흔적 갈피마다 서름인 것을. 마른 손 주머니에 헐렁하게 꽂아 넣고 오늘은 빈 지갑처럼 노을 속에 잠겨 칠십 년 살아온 낙동강을 멍하니 들여다본다.